안녕하세요. 춘자네한복가게입니다. 이번에는 삼 점 오 세 남아 저고리 깃 모양을 깃을 한번 재볼게요. 깃을 한번 해볼게요. 깃이 이렇게 놓였잖아요. 근데 실은 얘보다는 겉선과 깃이 만난 지점이 얘보다는 깃 너비에 해당되는 부분 이 정도에 이제 맞는 게 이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제, 그 봉제할 때, 어, 깃 너비와 이게 좀 안 맞아서 여기다 좀 올린 거예요. 원래는 깃 너비만큼 섭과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깃을 어떻게 제도하는지, 예, 왜 이렇게 나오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깃 모양의 깃 너비의 사이즈를 제가 사 점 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잘랐습니다. 사 점 오 센티미터로 이 종이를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종이로. 그러면 이 깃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원리를 설명해 줄게요. 깃이 지금 일단 깃 모양을 얘를 펼쳐보면 얘가 이렇게 반듯하거든요. 거의 이제 이게 반듯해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반듯하고 여기만 좀 돌아갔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자, 이렇게 보셨으면 깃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왼쪽에 겉섭이 오거든요. 그러면 왼쪽에다가 왼쪽 고개 끝에다가 이렇게 깃을 댈 거예요. 되면, 자, 지금 여기 보이시죠? 우리가 깃을 얼만큼 넓이로 하냐면 이게 사 점 오 센티미터 깃이기 때문에 이 깃 너비가 사 점 오였어요. 이 깃 너비가 예, 사 점 오였기 때문에 여기 이 높이가 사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가 되면 돼요. 이제 원래 공식상으로는 이게 사 점 오가 되면 되거든요. 이게 긴 너비만큼 여기 올라가는 거예요. 긴 너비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겠죠. 선을 그려보면 얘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죠? 선 너비, 선을 그려보면 색깔이 좀 잘 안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또 버려야 되겠네요. 야, 이렇게. 어, 보라색도 안 나와. <laughs> 이렇게 됐어요. 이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이렇게 안착이 되거든요. 이렇게 안착이 되는데 깃, 깃이 좀 작게 나오면 여기가 딱 안 맞아요. 지금 여기, 지금 이 부분은 거의 맞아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얘를 이렇게 깃을 달았다 치고 이 끝에는 그냥 제가 글씨를 썼으니까 놔둘게요. 얘 지금 밑에 보면 이 직각선이, 직선이 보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 이 직선이 보여요. 그러면 이 선을 이렇게 따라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 주황색 이, 이 진동선 이렇게 그린 거예요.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깃을 딱 하면 어떤 현상이 보이, 되, 되냐면, 자, 이렇게 놔두고 한번 이, 여기 이, 이 선에, 이 긴 밑선에, 깃선에 직교하게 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선을 한번 그려보면 얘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약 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처져요. 너무 많이 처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 점 이나 영 점 삼 또는 영 점 오까지 이렇게 지금 저는 영 점 삼 정도만 이렇게 쳐줘 줄게요. 왜냐하면 얘가 다 쳐져주면 옷이 처져 보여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그릴 거예요. 이렇게. 자, 깃을 처지지 않게 이렇게 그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릴 거예요. 자, 깃을 달 때 남자니까 그냥 이렇게 직선으로 달아도 되는데, 잠깐 설명을 하자면 여기, 여기에다가 이, 이 삼 등분 되는 대략, 대략 삼 등분, 삼 등분 정도 되는 지점에 영 점 이삼 센티미터 정도 옆으로 가서 이렇게 달기도 해요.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그럼 곡자로 이거는 이 깃선은 자기 마음이에요. 약간 나 굴려주고 싶다 그럼 굴려주시면 되는데 나는 반듯하게 하고 싶어 그러면 굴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선을 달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겉깃 길이는 이 길이겠죠, 선생님. 이, 이 길이에 맞춰서 겉깃 길이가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직선으로 한다 하면 겉깃 길이가 예, 여기겠지만 만약에 얘를 이렇게 굴린다 하면 이 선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영 점 이 정도 더 포함을 시켜 주셔야 돼요. 자, 겉은, 겉깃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완전 쳐줘주지 않고 이, 이 주황색 선에 맞, 진동선에 맞춰주지 않고요. 약간만 좀 올려줘서 up 시켜서 영 점 삼만 밖으로 나갈게요. 영 점 삼 밖으로 나가서 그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를 제도하는 법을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왔으면 그 다음에 이제 겉깃 길이까지 이렇게 저희가 이거 이렇게 찍어 놨어요. 그럼 이건 겉깃 길이에요. 겉깃. 겉깃이고, 자, 그 다음에 이 뒷목에 보면 이 이렇게 목선이 있죠. 이 목선이 있으면 실질적으로 얘는 반듯하게 가면 이렇게 가요. 근데 그렇게 가버리면 여기가 목이 이렇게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여기를 좀 더 쳐줘 주거든요. 그러면 목을 나중에 그릴 때는 뒷길에서 목을 그릴 때는 이렇게 그려줍니다. 영 점 칠 정도, 영 점 칠이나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온 지점까지 이렇게 영 점 칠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세요. 내려온 지점으로 해서 목을 좀, 뒷목을 좀 파줘야지만 목이 편해요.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너무 곡지지 않게 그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 선이 바로 그 고대점인데, 쉽게 설명을 하면 이, 이거를 다 재서 이, 이 길이를 재서 하실, 하셔도 되고, 이 뒷 고대점 오 점 칠로 저희 잡았잖아요. 십분의 B. 여기에다가 영 점 이씩을 더해 주시면 돼요. 이게 그 뒷길에 뭐 오른쪽 왼쪽 있겠죠. 뒷길도. 그러면 이 뒷길 너비를 보면 오 점 칠에다가 영 점 이씩 더해 주셔도 되고 영 점 삼, 영 점 이씩 더해 주시면 오 점 칠이면 오 점 칠이면 영 점 이씩 더하면 오 점 팔이 되, 예, 오 점 칠이면 오 점 구가 되겠죠? 육이 조금 안 돼요. 그러면 이게 왼쪽 오른쪽이니까 오 점 구를 두 번 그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뒷길에 그 뒷면에 뒷면에 깃이에요. 뒷깃이에요. 자, 이건 고대를 잡아준다 그래요. 고대. 고대 이 센치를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재면 오 점 칠을 두 번 재는 거겠죠. 거기에다가 영 점 사를 더해주세요. 그러면 이 곡선, 이 휘는 부분이까지 이제 무난하게 나와요. 그 다음에 안섭을 그리는 요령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얘랑 얘랑 이렇게 겉섭과 길 중, 이렇게 길 중심을 이렇게 맞춘다고 생각해 볼게요. 앞판을 보시면 좀 높게 들어주, 예, 그만큼 들어주시면 얘가 이렇게 해서 이게 옷이 이렇게 요 정도로 이렇게 딱 맞아서 오거든요. 이렇게 맞아서 오면, 자, 이렇게 왔죠. 그죠? 근데 섭이 이렇게 덮어지잖아요. 이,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요만큼 똑같이, 이 부분만큼 똑같이 와요. 예, 똑같이 와야지 쌍둥이가 되겠잖아요. 이 깃이 놓인 만큼 계속 똑같이 쌍둥이를 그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선을 또 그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선을 그어줬어요. 이렇게 선을 그어줬어요. 이 그어준 다음에 얘도 똑같이 이제 하는데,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라고 생각하시거든요. 여기는 긴 너비만큼 이게 가는 게 맞는데 실질적으로 긴 너비만큼 가면 좀 좁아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여기 긴 너비 마이너스 영 점 오 정도로 이 길이를 잡거든요. 그러면 이 돌아가는 기, 이 길이가 저희가 사 점 오 긴 너비였으니까 사 센티미터 정도 여기를 잡아주면 돼요. 이 긴 너비 마이너스, 긴 너비 마이너스 영 점 오 정도에서 요거를 돌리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게 실제로는 재보면 얼마 정도 나오냐면 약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이게 이렇게. 어, 지금 여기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자, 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긴 너비 플러스 한 이 센티미터 정도는 하셔야지만이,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를 하셔야지만이 이게 불안하게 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 길이를 재고 이 길이를 재보시면 이것도 역시 긴 너비, 여기 이렇게 간단하게 하시자면 패턴 종이를 이렇게 오려서 이렇게 딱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는 여기까지 길이, 여기는 여기까지 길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패턴을 이렇게 굴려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정확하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 여기다 여유분 약간 이, 삼, 이 센티미터 정도 더 주면 우리가 원하는 긴 너비가 다 나온 거예요. 깃의 길이가. 자, 이거를 다시 한번 패턴, 평면 패턴지로 옮겨 볼게요. 이게 어떤 원리로 나왔는지 이제 지금 보여드렸으니까 그림을 그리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까지 이제 나온 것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제가 직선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이제 보시기 편하게끔 이게 패턴을 보시기 편하게끔 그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을 해도 잘 못 알아들으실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있었으니까요. 저는 이제 한복집 딸이라서 좀 더 더 유리한 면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한복집 딸이 아니시니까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설명이 어떻게 설명해야지 되지? 라고 늘 고민을 해요. 근데 <laughs> 설명하면서 늘 힘들어요. 자, 이 걷기 길이만큼 이렇게 옮겨 놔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 되겠죠. 그런데 나는 뭐 이렇게 재기 싫어, 이렇게 재기 싫어, 이렇게 재기 싫어 하신 분들은 이 진동 길이를 재시면 돼요. 뭐 십육 점 오 정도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딱 재면 뭐 십칠 점 삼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대략 얼마 정도가 되냐면 여기가 이, 이 진동 길이를 재서 진동 길이, 진동 길이에다가 플러스 영 점 칠이나 일 센티미터를 하시면 돼요. 대부분 이제 성인 것까지 합치면 뭐 큰 아이, 작은 아이 다 토탈적으로 하시면 평균 일 센티미터예요. 진동 걷기 길이는 걷기 길이 길이는 가까이 좀 찍어주세요. 걷기 길이는 진동 플러스 일 센티미터 잡으시면 돼요. 가장 좋은 것은 한번 재주시는 게 제일 좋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재주시는 게 좋아요. 좀 약간 높게 이렇게 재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그 곧 이제 뒷판이 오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 걷기 한 다음에 뒤로 넘어가죠. 이렇게 뒷길, 뒷길 이렇게 넘어가죠. 그러면 뒷길 길이를 재면 고대가 우리 오 점 칠이었어요. 그럼 오 점 칠을 두 번 재주세요. 그냥 막 계산 같은 거 하기 귀찮으니까 오 점 칠을 두 번 재주신 다음에 고대가 왜 오 점 칠을 할 때 두 번 재냐면 이쪽 이 고대 있고 이쪽 고대 있잖아요. 그래서 두 번을 재는 거 저기 좀 여기 이렇게 맞춰서 재주세요. 자, 이쪽 고대 있고 이쪽 고대가 있기 때문에 두 번을 재는 거예요. 그럼 오 점 칠 똑같이 재주세요. 근데 거기도 이제 목을 좀 굴려줘야 되잖아요. 좀, 좀 목을 파줘야 되잖아요. 편하게. 그래서 여기도 영 점 사를 더해주세요. 아주 곡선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영 점 사만 하시면 돼요. 자, 고대 플러스 영 점 사 할게요. 고대가 두 개잖아요. 한데 고대는 이걸 고대라 그래요. 이걸, 이 폭을. 그래서 이건 이분의 고대, 이분의 고대예요. 오 점 칠이. 그래서 고대 플러스 영 점 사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셨으면 그 다음에 이 안섭에 있는 우측에 있는 이 깃의 길이를 또 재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진동을 똑같이 걷기 길이하고 똑같이 여기 쌍둥이를 뜬 거기 때문에 걷기 길이하고 똑같이 재주시면 돼요. 이 걷깃에 있는 이 길이를 재셔서 여기다 똑같이 놓으신 다음에 걷기 길이 똑같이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플러스 긴 너비, 긴 너비 사 점 오였죠. 여기에서 플러스 이에서 삼 센티미터 하시면 딱 맞아요. 저는 한 이 점 오 정도 할게요. 여유분을. 자, 여기는 이 안섭은 어, 안, 앉기 길이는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앉기 길이는 자, 걷, 걷기 길이 플러스 긴 너비 플러스 이, 이, 이에서 삼 센티미터 잡으시면 돼요. 저는 이 점 오 잡았어요. 자, 이렇게 됐으면, 자, 여기에서 보면 여기 굴러가잖아요. 여기도 나중에 굴려줄 거예요. 아, 반타게 하면 여기가 울거든요. 그래서 목선 달 때처럼 이렇게 여기를 좀 굴려줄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것을 제가 사 점 오 센티미터로 긴 너비를 똑같이 잘라, 똑같이 선을 그어 볼게요. 사 점 오 센티미터로 그어 볼게요. 사 점 오 긴 너비 똑같이 그리고, 여기도 사 점 오 똑같이 그리고, 이렇게 사 점 오 똑같이 그릴게요. 카메라맨이 잠이 와서 성의가 없어요. 지금 졸려가지고 야근하고 왔거든요. 야근하고 온 사람은 제가 영상 찍어달라고 하고 있으니까 어, 막 흔들려요. 사-, 카메라가 엉뚱한 데로 보기도 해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옛날에 카메라맨이 손을 자꾸 떨어, 떨어서 교체하려고 했는데 교체할 사람이 없어요. 자, 이렇게 됐으면, 자, 긴 너비, 긴 너비 얼마를 잡았냐면, 긴 너비 지금 저는 사 점 오 잡았어요. 아, 돌쟁이는 삼, 사 점 삼 정도 잡으시면 돼요. 사 점 이나. 자, 이렇게 해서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이제 걷기 길이 쪽으로 갈게요. 자, 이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이 모양을. 이쪽, 이쪽 좀 비춰주세요. 걷기 길이 쪽. 자, 이 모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모양은 어떻게 나오냐면 굴려줘야 되겠죠. 아까 여기 보면 이렇게 영 점 삼 정도 밖으로 나갔잖아요. 저희가 영 점 삼 밖으로 나가서 영 점 삼, 영 점 삼을 밖으로 나가서 얘를 이렇게 그어줄게요. 이렇게 그어준 다음에 얘를 이 등분 해주세요. 이 등분. 자, 얘를 대략 대충 눈짐작으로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 등분 한 이것과 똑같은 사이즈로 여기를 놔둬주세요. 그리고 또 역시 눈짐작으로 대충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놔둬주신 다음에 선을 연결해 주세요. 연결해 주시고 얘를 갖다가 이렇게 세워주세요. 세워주신 다음에 자, 손으로 이렇게 굴려주세요. 완만하게. 나는 좀 <laughs> 다르게 하고 싶으면 다르게 하셔도 돼요. 자기 마음이에요. 자, 이렇게 했는데 목 고대점, 목 고대 이렇게 걷기끼리 좀 선 경계선 그어주시고 안기끼리랑 고대랑 연결되는데 또 그어주세요. 이렇게 됐어요. 됐는데 여기가 고개를 휙 휙 돌릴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돌릴 거 아니에요. 돌릴 때 이 옆목이 너무 크면 불편하거든요. 고대가 너무 크면. 그래서 고대를 영 점 칠씩 잘라줄게요. 영 점 오 잘라주셔도 돼요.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씩 잘라줄게요. 아, 영 점 오만 지금 점점 잘랐습니다. 영 점 오씩 지금 자를게요. 이렇게 영 점 오씩 지금 잘랐어요. 영 점 오씩 지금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골게 돌릴 때 불편할까봐. 그러면 얘는 얘, 얘랑 얘 선은 직선으로 연결해 주시고요. 자, 이 선은, 이 선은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곡자를 이렇게 대고요. 곡자를 이렇게 대고, 자, 여기랑 이, 이 끝점 있잖아요. 여기 이 끝점과 얘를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자, 여기도 역시 똑같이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되게 연결, 연결해 주셨는데 이 부분이 이 거-, 안기에서 이 부분이 돌아가야 돼요. 곡이. 곡이 돌아가야지만이 이제 이 모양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 모양이, 이 모양이 나오는 거거든요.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얘를 저희가 몇 등분을 할 거냐, 오 등분을 할 거예요. 그냥 대, 대략 삼 대 이로 나눌 거예요. 대충 눈짐작으로 그냥 오 대 이 하셔도 되고 대략 이 정도 이렇게 삼 대 이 정도 나누셔도 돼요. 나누셔서 이 곡선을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돼요. 여기 이게 아까 처음에 긴 그 걷기 길이까지 나온 데는 그냥 놔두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선을 이렇게 딱 대셔서 약간 뭐 들어가도 라운딩이 돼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곡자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그어줄게요. 자, 여기까지 걷기 길이었는데 그 깃, 깃, 깃을 제가 제도해 보았는데요. 양장하신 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거, 대충 만드실 줄 아는데 제일 어려워하는 게 어디냐면 이 깃이에요. 깃, 이거 식서 방향은 이쪽이에요. 자, 가로선. 자, 이렇게 해서 자를게요. 깃 제가 잘라보는데요. 깃을 자를 때는 어떻게 자르냐면 네모나게 자르십니다. 그냥 저희가 사각재단을 할 거라서 이렇게 네모나게 자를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재단이 다 끝나면 그때 여기를 파서 이제 그려주시면 돼요. 그 이렇게 깃을 마무리할 때 그려주시면 됩니다.
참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영상을 같이 연결해서 재단샵과 봉제샵까지 다 보여드리면 좋은데 시간이 안 돼서 아쉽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제 처음에 하신 분들은 어려워하세요. 어떻게 잘라 하신 분들 있어요. 아, 저는 그냥 다 잘라버렸네요. 이제 네모나게 자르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자른 것은 네모나게 재단하시는 것은 그냥 우리가 시접을 줄 때 일 점 오씩 정도 시접을 줘요. 사방 다 일 점 오 시접을 주거든요. 전부 다 다 일 점 오 시접을 주니까 여기 사 점 오 넓, 넓이기 때문에 일 점 오씩 양쪽에 시접 주시고 이쪽에도 일 점 오씩 시접을 주세요. 자, 시접 부분은 모두 다 일 점 오씩 시접을 주시는데 다 사각으로 줄 거예요. 자, 일단은 이렇게 잘랐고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이렇게 다 가위밥을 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도 역시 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상은 지금까지 그린 것은 삼 점 오 세 남아 깃이에요. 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렇게 지금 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조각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남아 뒷길 소매, 그 다음에 앞길 우측 좌측, 그 다음에 깃, 이렇게 해서 끈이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